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매우 중대한 때를 살고 있습니다. TV를 켜도 뉴스를 봐도 거리에서 사람들의 말을 들어도 세상이 뭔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요즘 우리는 이전과 전혀 다른 세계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전 세계 곳곳에서 통과되고 있고 개인의 양심과 신앙의 자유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남자와 여자라는 구분조차 차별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 혐오가 되어버립니다. 진리를 말하면 범죄자가 되고 거짓을 말해야 포용받는 시대로 전 세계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돈과 재산도 디지털화되어서 중앙정부가 통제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행이 현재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의 시험 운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화폐는 모든 거래가 중앙 시스템에서 실시간으로 기록되고 분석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정부가 필요시 개인의 경제활동을 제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CBDC 체제로 완전 전환되게 되면 정부 정책에 반대할 경우에 신용 점수 하락으로 인해 경제활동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가령 차별금지법을 국가가 시행하는데 그에 반대하면 신용 점수가 깎이는 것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강력한 관세 부과 조치는 표면적으로는 자국의 경제를 보호하는 정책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글로벌 무역 질서를 흔들고 결과적으로 세계 금융 시스템을 무너뜨리려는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을 틈타 전 세계는 보다 빠르게 CBDC와 같은 디지털 통제 시스템으로 이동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재편과 기술 통제는 결국 하나님 없는 단일 세계 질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말한 마지막 시대의 준비 작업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단지 경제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면 우리는 이 흐름을 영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이 흐름의 뒤에는 누가 있을까요? 이 흐름 뒤에는 세계 단일 질서를 주창하는 글로벌 엘리트 그룹이 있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과 그 중심 인물들이 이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닙니다. 바로 사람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세계 경제 포럼의 의장인 클라우스 슈밥은 CBDC를 처음에는 휴대폰으로 시작할 것이지만 최종 형태는 손과 이마에 칩을 심는 것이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인터뷰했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Aujourd'hui, au bout de ça, on parle de puces qu'on pourra s'implanter. Ce sera quand ça?
Certainement dans les 10 années à venir. Et d'abord, on va les implanter dans nos vêtements, c'est-à-dire wearables, comme on le dit. Et après, on pourrait s'imaginer qu'on les implante dans nos cerveaux ou dans notre peau. Et à la fin, peut-être il y a une communication directe entre notre cerveau et le monde digital. Ce que nous voyons, c'est une sorte de fusion du monde physique, digital et biologique.
네, 인터뷰에서 10년 안에 진행한다고 했는데 지금이 2016년도 인터뷰니까 지금이 9년 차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이 시점에 CBDC를 시험하고 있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런 형태의 칩이 무엇을 떠올리게 하십니까? 손과 이마에 심겨 매매를 통제하는 칩. 이것은 요한계시록 13장에서 말씀하신 표와 매우 유사한 흐름으로 우리가 분별하며 경계해야 할 이 시대의 징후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나라의 현실도 심상치 않습니다. 대통령 리더십의 공백으로 조기 대선이 치러질 예정입니다. 현재 차별금지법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정치인들이 주요 대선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당선되면 교회는 반드시 이전과 다른 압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설교 내용이 검열되고 자녀에게 성경 가르침을 그대로 전하는 것조차 위법이 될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먼저 통과된 미국의 일부 주들과 캐나다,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성경적 성윤리 설교에 대해 벌금, 고발, 형사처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단 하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통치 밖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이 세상의 주권자는 여전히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마지막 때에, 이 시대에 우리를 여기에 두셨습니다. 이유 없이 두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깨어있으라는 주님의 이 명령을 이제는 모른 척 흘려들을 수 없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깨어있다는 말의 헬라어 원어는 그레고레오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긴장하며 경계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이 예고 없이 갑자기 임할 것이기 때문에 일상의 흐름에 취하지 말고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긴급한 경고입니다.
즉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시대를 분별하라, 믿음을 흐리지 말라, 사명을 기억하라 라는 영적 전투 태세를 의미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시대는 평범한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렇게 말하는 시대입니다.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들이 이제는 뉴스로 매일 나오고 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기술의 발전 때문이 아닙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먼저 말했습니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도덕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선한 것을 미워하며 악한 것을 옳다고 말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또한 이것을 알라. 즉 마지막 날들에 위험한 때가 이르리라. 위험한 때가 온다. 여기서 위험한 때는 헬라어로 칼레포스인데 이는 폭력적이고 통제 불가능한 시대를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그 시대와 닮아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는 그 시대 한가운데를 살고 있습니다. 도덕이 무너지고 진리는 왜곡되고 거룩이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성과 결혼의 질서를 부정하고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을 혐오자라고 부르고 성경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교회와 목회자들을 검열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전 세계에 퍼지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법적으로 금지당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이제 한국 사회의 한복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언급한 CBDC나 통제 시스템은 단지 시대의 특징이 아니라 우리 신앙을 실제로 흔들 수 있는 믿음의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과연 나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만약 나라에서 <clears throat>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교회에 출석하면 신용점수를 깎겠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복음을 따라가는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 돌고 있을 때 예배의 자리에 나가면 신용점수를 깎겠다고 하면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신고당하면, 신용점수를 깎겠다고 하면 복음 전할 수 있을까요? 신용점수가 하락하면 내가 가진 자산의 규모와 상관없이 구매력과 거래가 제한되는 그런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CBDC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자로 낙인이 찍히면 돈이 있어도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두려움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를 묻는 질문을 받으셨을 때 주님께서는 정확하게 지금 이 시대를 예언하셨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기근과 전염병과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고 불법이 성화하고 사랑이 식어지며 믿는 자들이 환난에 넘겨지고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 후에야 끝이 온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그 말씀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어가고 있군요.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가까이 왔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은 세상 뉴스를 보고 무너지기보다 성경을 붙들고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세상의 뉴스는 사람을 흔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깨어나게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1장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위를 보고 너희 머리를 들라. 너희의 구속이 가까이 오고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님들, 지금은 머리를 들 때입니다. 허리를 동이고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두려움 속에 몸을 움츠릴 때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설 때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신앙도 분명히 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신가? 나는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내가 믿는 복음은 타협이 없는 복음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모습은 없는가? 그냥 교회 다닌다는 말로는 부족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할 것을 결단해야 합니다. 그 믿음이란 눈에 보이는 세상의 흐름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시간과 약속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모두를 이 마지막 시대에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주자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하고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두 번째 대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대는 단지 진리가 무너지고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진리를 왜곡하는 시대, 더 나아가 진리를 말하는 자를 침묵시키는 시대입니다. 과거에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라든지 나는 무신론자예요, 이 정도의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만이 길입니다 라고 말하면 왜 다른 종교를 무시하느냐, 왜 차별적인 발언을 하느냐 라고 말합니다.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이 진리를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침묵할 것인가? 끝까지 싸우며 진리를 외칠 것인가? 타협할 것인가? 복음을 지킬 것인가? 그리고 주님은 이 시대에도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선포하라. 때에 맞든지 맞지 아니하든지 긴급히 하라. 모든 오래 참음과 교리로 책망하고 꾸짖고 권면하라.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할 때든지 듣기 싫어할 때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합니다. 오직 복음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복음을 부드럽게 바꾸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라는 말이 부담스러우니 회복이라고 하자. 죄인이라는 표현은 상처를 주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라고만 하자. 예수님만이 길이라는 말은 독단적으로 들릴 수가 있으니 예수님도 좋은 길 중에 하나라고 포장하자. 자, 실제로 많은 교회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입니다. WCC 세계 종교 통합 운동에 가입한 교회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변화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사람의 눈치에 맞춰서 바꾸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진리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주님이 경고하신 배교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팔아 사람의 인기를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리를 타협하면 사람들은 좋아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지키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복음이 희미해지면 교회는 정체성을 잃게 되고 정체성을 잃은 교회의 성도들은 결국 구원의 확신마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변질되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조금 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자, 왜요? 우리는 변질되지 않은 진리의 복음을 우리 손에 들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는 성서침례교회 아닙니까? 그러나 자랑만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전해야 합니다. 전하지 않을 거라면 그것을 왜 자랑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우리 모두가 복음의 전선에 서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성도 모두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내 자녀가 진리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내 주변에 예수님을 몰라 지옥을 향해 가는 이웃은 없는가? 나는 구원받았으니 다행이다 라고 안심하며 지내고 있지는 않는가? 지금은 침묵한 것을 후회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지난 날을 말이 아닌 행함으로 돌이켜야 할 때입니다. 행여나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그때는 전하고 싶어도 전할 수 없는 세상이 옵니다. 지금은 어쩌면 방주의 문이 닫히기 직전에 골든타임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말하고 싶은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할 자신이 없습니다. 지식도 부족하고 말을 잘 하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을 쓰실 뿐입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노란색 글씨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복음은 우리가 증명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입술로 선포될 때 스스로 능력을 드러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믿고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할 것인가? 아니면 안전하게 침묵할 것인가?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복음이 가장 필요한 이때에 우리가 침묵하면 세상은 그 틈을 타서 거짓 복음을 퍼뜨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복음이 선포되게 하십시오. 우리 가정, 우리 직장, 우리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려지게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이 시대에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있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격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언제 통과될지 모릅니다. CBDC로 개인 자산이 통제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 양심의 자유가 제한당하는 날이 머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이 땅을 보면 낙심할 일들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늘을 보면 우리에게 여전히 넘치는 소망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십시오. 믿음의 조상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요? 그들은 저희가 나그네요, 순례자라고 고백하였으며 그들이 바라는 바는 더 나은 본향은 하늘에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땅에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조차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이삭은 우물을 파면 블레셋이 빼앗아갔고 야곱은 생애 대부분을 떠돌면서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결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저 왜일까요? 그들의 시선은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알았고 이 땅은 지나가는 길이며 진짜 본향은 저 하늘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위협받을 때, 자유가 사라질 때, 경제적인 풍요가 무너질 때, 그제서야 우리는 이 땅이 우리의 집이 아니라는 사실을 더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세상은 무너질 수 있어도 하늘의 본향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본향이야말로 우리 믿는 자들의 참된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히 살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목적지가 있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깊이 이 땅에 뿌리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좋은 집 사는 것, 안정적인 직장 갖는 것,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는 것, 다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이 목적이 되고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되면 우리는 방향을 잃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개역개정 말씀 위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는 이 땅의 시민이기 이전에 하늘의 시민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이 땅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사랑하되 이 땅에 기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늘을 기다리고 하늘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조금 손해볼 수 있습니다. 조금 억울한 일도 겪을 수 있습니다. 조금 조롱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를 위해 오늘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그날 주님께서 우리를 맞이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잠시 모든 것을 잃는 것 같아도 하늘의 것을 얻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이긴 삶입니다. 반대로 이 땅의 것 다 얻고도 하늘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비참한 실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사모하며 영원한 본향을 소망하며 그날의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아무 때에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표의 가장 끝자락, 세상의 무대가 어둠으로 닫기 직전, 그 벼랑 끝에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은 곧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그날은 우리가 준비하지 않았던 그 시각에 갑자기 임할 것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 시각에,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방심하고 있는 그 시각에 곧 문이 닫힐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안전한 일상으로 도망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문을 두드리고 계신데 계속 외면하시겠습니까? 이 경고를 들은 우리가 내일도 여전히 이 세상에 기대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정말 그것이 괜찮다고 확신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결단을 원하고 계십니다. 더는 진리를 뒤로 미루지 마십시오. 더는 한 번의 예배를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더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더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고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 마십시오. 지금 결단하십시오. 지금 깨어나십시오. 지금 복음 위에 서십시오. 지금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로 결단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 이 밤에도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때에 나를 위해 깨어있을 자가 누구냐? 이 시대의 복음을 지키고 외칠 자가 누구냐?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걸어갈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그 질문에 저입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교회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바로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밤 하나님 앞에 결단합시다. 주님, 저는 이 시대를 분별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진리를 타협하지 않고 복음을 붙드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땅이 아닌 하늘 본향을 사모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게 되기를 소망합시다. 주님, 제가 믿음을 지켰습니다. 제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세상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그 고백을 주님께 드리는 한 사람이 내가 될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